됐어요?
어, 찍고 있어. 박선생님 뭐 만들어?
만두 만들어요.
만두?
응.
무슨 만두?
이거, 이거.
이게 뭔데? 만두 피, 그건 만두 피야.
아빠 해볼래요?
아니, 아빠는 잘 못해.
해봐!
못해.
아빠 해봐. 이렇게 뛰고, 뛰고, 이렇게.
어. 해봐. 그걸 한번 해봐.
이거 갖고 있죠?
어.
이렇게도 좋고, 그다음에는 이렇게 주고, 그다음에는 이렇게 이 가운데 붙이고, 네, 이렇게 다, 다 붙이고, 그다음에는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에는 눈 주고, 이렇게 내가 이렇게 주고, 어, 그다음에는 이렇게 다 붙이고, 이렇게.
응. 가운데 붙이고. 응. 응. 물로 붙이는 거야? 예쁘네. 카메라 쪽으로 한번 보여줘. 어, 요렇게, 요렇게 돌려봐. 음, 예쁘네.
꽃이야.
어, 꽃, 꽃 같네.
어.
선생님 왜 만두를 꽃으로 만들어?
또 해봐요. 어때요? 아무데.
<laughs>
나 한번 해봐요. 쉬워요.
쉬워?
어.
손 안 씻었어.
소리 온다.
손 씻고 와. 한번 해볼까?
어. 빨리 소리 와요.
어, 알았어.
아빠 같이 해봐요.
아빠 점심 좀 먹고.
어,
안 될까?
자, 온다.
<laughs>
동그랑해서 해야지.
잘 만든다.
아주 잘하네. 음.
찍어야지.
시집, 시집 가야 된다고?
어, 배워서 시집가야 돼.
시집 가려면 이미 <clears throat> 잘해야 돼?
그래야 돼.
음.
아까 유리 가끔 줘야 돼요.
응, 알았어요.
아빠 세뱃돈은 줄 거예요?
줄까? 세배하면 세뱃돈 줘야지.
아빠 인데 가서 만들고 가.
응?
인데 갔다 와요.
은행 가면 돈 줘?
어.
은행 가면 돈 없는데 왜 돈을 주노?
선씨 이제 결혼해도 되겠는데.
네.
시집 가도 되겠는데?
<laughs>
응. 가야지. 남자친구 없잖아요.
남자친구 아직 없으면 못 가?
응.
음.
아빠 누구 좋아했어?
어, 아빠 회사.
회사 왜?
음, 회사에 설날 때 어떻게 하나 하고 전화 왔었어.
어. 어. 아빠 해볼래?
아빠 좀 쉬자. <laughs> 안 될까?
아빠 가서 쓰세요.
아빠 좀 쉬자 안 될까? 아빠 이제 막 들어왔는데.
이제 이제 예, 어, 점심도 안 드셨는데.
아빠 네 시쯤 갈 때, 네 시. 맛있어요?
어, 맛있어.
내가 만들었는데.
그냥 만들어서?
아빠 이거 소금을 꼭 들어봐요. 어, 만두. 빨리. 아니, 여기!
어. 저 카메라 볼까?
카메라.
음.
아, 그래서.
어이구, 카메라 보여줘야지. <laughs>
나야, 나,
음. 그 누가 만든 거지? 어이, 조금, 조금씩, 조금씩 먹어.
맞아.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는데 왜 나 쳐다봐요? <laughs>
<laughs>
선영 씨가 만드는 건데 왜 나봐요? <laughs>
집에 올라가야겠다. 만두 좋아하는데.
좀 많이 좋아해?
응. 음.
이따가 도화탕 해줘.
응? 뭐래?
목알탕, 동자탕, 또그, 또그띵.
어? 동그랑땡?
응.
동그랑땡 해야 된다고?
상이 앞자가게. 상 남동생.
상우 오늘 동그랑땡 주려고?
어.
그래?
<laughs> 왜 나봐요?
<laughs>
근데 왜, 왜 선생님은 왜 봐?
<laughs>
남동생 뭐 목욕탕 좋아해.
어, 알았어요. <laughs>
내가 요리해줘야 돼. 상욱이 요리줘야 돼.
선생이가 요리한 거야? 상우가 요리하는 거야?
같이.
같이 하는 거야?
힘이 같이. 같이 살죠?
네.
아빠 나 삽병이면서 저기 사진 만들자.
뭘 만들자고?
질문이 뭐 없잖아.
뭘 만들자고?
사진.
사진?
어.
무슨 사진?
요거.
사진첩?
어.
만들자고?
어.
살 빼면?
어.
그래, 살 빼려면 뭘 해야 되지?
결혼.
아니, 운동을 해야지. <laughs>
운동 말고 요거.
살 빼려면 운동을 많이 해야지. 요새 매일매일 운동하지?
응, 맞아, 맞아 해.
그, 그 매일매일 하면 살 빠져.
콩이 왜?
아, 선생님이 잘한다.
에? 못된 선영 씨 거 잘했어요. 걱정을 하지 마세요.
네.
이쁘게 했어요.
아, 이따 나 하고 간식, 간식 줄게.
간식 줄게.
그래, 앉아. 어, 내려와. 내려와.
아빠 놔둬.
올라가. 앉아.
아이고, 말도 잘 듣는다, 콩이.
아, 내 봐봐, 엄마야. 우리는 사서
선생님, 이제 선생님 안 계셔도 혼자 잘할 수 있겠네. 혼자 할 수 있어.
네, 그래.
네.
<laughs>
<laughs> 잘하죠? 잘할 거죠?
선생님 안 계실 때 선생님 하나 해줄래?
나 없을 때.
네.
<laughs> 잘할 수 있잖아요.
할머니 지금 운동 열심히 하신다.
<laughs>
할머니 운동? 아빠 할머니 운동할게. 아빠가 가야지.
음, 할머니한테 가서 한번 운동 좀 해드리고.
아, 아빠 회사에 현재 지하철이에요.
응,
피티 했어요.
응.
피티.
퇴직했어요?
네.
응.
아빠는 아들을 좋아하보다. 아들, 손자. 할머니, 싸우기, 손자.
선영 씨도 좋아하잖아, 할머니가.
아니, 지하가 불러요.
아, 그거는 할머니가 연세가 있어서 발음이 잘 안 돼서 그런 거예요.
네.
선영 씨가 조금 이해해 주시면 되고, 할머니는 착하다고 늘 그러잖아.
네. 네. 어, 믿어요.
만두피가 몇 개 모자란다.
저기 있네요.
있어요?
있어, 여기.
만두피 있어요?
아빠 입 없대. 입을. 다 했다.
맛있어?
그 속이 어떡하냐. 남은 만두피가 모자라서.
여기도 돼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반대로 이렇게, 이렇게.
예, 그거, 그럼 이 잡, 당면이라 이건 만들면 안 되는데. 그냥, 그냥 밀가루 똘똘 말아갖고 그냥 찔까 보다, 그러면. 어, 어저께처럼.
네, 이렇게 해. 네.
예, 어저께처럼. 여긴 치울게요, 그럼. 이야, 선영 씨 도와줘서 오늘 금방 했네.
먹어볼까?
만드느라고 고생했으니까.
네. 동그랑땡이랑 안 만들어요?
동그랑땡 만들 거예요.
네.
녹두 전부터 해놓고.
같이 같이 가요.
아, 같이 해요? <laughs> 이제 재미 붙었어?
네. 네, 재밌어요.
<laughs> 재밌어요?
네.
네.
맛있죠?
맛있어?
네. 엄마, 끝났어. 꺼져.
음.